당장의 언론사를 고발하겠다는 차인표 씨. 이를 보고 회복실에서 마취도 덜 깬 상태인 신애라 씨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신애라 차인표 부부는 연예계의 대표적인 잉꼬 부부로 알려져 있는데요. 모범적인 결혼 생활과 수많은 선행, 사회봉사활동 등으로 동료 연예인들, 후배들에게까지도 많은 귀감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논란 하나 없을 것 같은 차인표 신애라 부부. 하지만 의외로 자궁적출 그리고 이혼설과 같은 자극적인 말들이 따라다니기도 했는데요. 선행 많이 하고 금술 좋기로 소문난 부부에게 왜 이런 말들이 나온 것일까요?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천구백육십칠 년생인 차인표 씨와 두 살 차이가 나는 신애라 씨는 데뷔 시절부터 시원시원한 이목구비에 큰 눈, 화사한 미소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유명 헐리우드 배우인 피비 케이츠와 꼭 닮은 외모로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는 어린 시절부터 혼혈아로 착각할 만큼 이국적인 외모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돋보이는 외모 덕분인지 엠비씨 특채 탤런트로 데뷔한 그녀는 천구백팔십칠 년 엠비씨 드라마 사랑이 꽃피는 나무로 데뷔하게 되고 이듬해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가 대히트를 치게 되면서 그녀의 인지도도 수직 상승하게 되는데요. 이후 엠비씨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에서 여주인공으로 발탁이 된 신애라는 이 드라마가 그야말로 대박이 나면서 톱스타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신애라 씨와 함께 톱스타에 오른 또 한 사람, 바로 남주인공으로 같이 출연했던 차인표 씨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색소폰을 부는 드라마 속 차인표의 모습은 그야말로 환상적인 모습으로 그는 단번에 톱스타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드라마에서 연인 사이였던 차인표와 신애라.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실제로도 드라마 촬영 당시 열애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드라마에서 두 사람의 연인 연기가 당연히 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텐데요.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계속해서 사랑을 키워나간 두 사람. 재밌는 것은 먼저 대시를 한 쪽은 차인표 씨가 아닌 신애라 씨라고 합니다. 드라마 촬영 당시 신애라 씨가 차인표 씨에게 가는 길이니 태워주겠다 라고 먼저 제안을 하였고, 결정적으로 차를 타고 가던 중 저 한 손으로 운전할 수 있는데 라고 하며 차인표 씨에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인표 씨도 이미 신애라 씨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 두 사람은 급속도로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보통의 연인들이 그러듯이 두 사람도 연애를 하며 위기의 순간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가 끝나고 톱스타가 된 두 사람, 차인표 씨는 얼마 뒤 군대에 가게 됩니다.
여담으로 차인표 씨는 당시 미국 영주권자로 대한민국 군대에 안 갈 수도 있었지만 미국 영주권을 포기하면서까지 군대에 자원 입대한 사실이 알려져 훗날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기도 하였는데요. 아무튼 차인표 씨는 군대에 갔고 신애라 씨는 방송활동에 충실하였습니다. 하지만 연예계 생활을 하며 동료 연예인들끼리 서로 어울리다 보니 필연적으로 나이트클럽과 같은 곳에도 종종 가게 되었던 신애라 씨. 이에 군대에 있던 차인표 씨는 전화 부스 안에서 눈물을 흘려가며 신애라 씨에게 호소를 하였다고 합니다. 매일같이 틈만 나면 전화를 하였다고 하는데요. 흔히 연예계 생활을 하며 어쩔 수 없었던 것을 자신의 연예계 생활까지 불이익을 당할 각오를 하고 직접 막아서는 차인표 씨를 보고 신애라 씨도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서로의 진심을 확인한 두 사람, 더 기다릴 것도 없이 차인표 씨의 군복무 도중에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 과정에서도 혼수 부담 없는 중저가 백금 반지와 예물시계, 그리고 교회에서의 소박한 결혼식으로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막 톱스타가 되어서 연예계의 화려한 생활을 마다하고 일찍이 결혼을 선택한 두 사람. 결혼 후 두 부부는 사랑과 나눔을 몸소 실천하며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는 것으로도 알려졌는데요. 특히 신애라 씨는 아이들에 관한 문제, 입양 문제에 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일찍이 부모와 떨어져 온전한 가정의 돌봄을 받지 못한 아이들을 돕기 위해 수많은 봉사활동을 했던 신애라 차인표 부부. 단순히 말뿐인 봉사활동이 아님을 보여주듯이 신애라 씨가 현재 돌보고 후원하는 아이들의 숫자가 자그마치 오십 명도 넘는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결혼 후 삼 년 만에 첫째 아들을 출산한 것에 이어 두 명의 딸을 공개 입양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근래에 미국의 히즈 대학교 교육학 석사과정을 거쳐 박사과정을 밟기도 하는 등 신애라 씨의 아이들에 관한 관심은 매우 헌신적인 걸로 유명합니다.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던 두 부부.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혈을 하기 시작한 신애라 씨. 병원에 가보니 자궁 근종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회복이 빠르다는 의사의 말에 적출을 결정한 신애라 씨. 수술은 여섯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수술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인터넷에 갑자기 신애라 자궁 적출이라고 실시간 검색어 일 위로 버젓이 올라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때 아닌 이혼설까지 나오고 이에 불같이 화를 내었던 차인표 씨.
여자로서, 아내로서 수술을 했는데 어떻게 이 사실이 발설이 된 것이냐. 그것도 실시간 검색어 일 위라니. 당장의 언론사를 고발하겠다는 차인표 씨. 이를 보고 회복실에서 마취도 덜 깬 상태인 신애라 씨가 어차피 내 자궁인데 뭐 어떠냐. 기자도 그게 직업인데 어쩌겠냐. 난 괜찮다. 그냥 내버려 두라. 라며 차인표 씨를 말렸다고 합니다. 이런 아내의 대범한 태도에 크게 감동한 차인표 씨. 당시 퍼진 소문 중에 신애라 씨가 입양한 두 딸에 관해서 자궁 근종 수술 때문에 임신이 불가능해서 입양을 한 게 아니냐 라는 목소리도 일부 있기도 하였는데요. 딸을 입양한 것은 이천오 년과 이천팔 년, 그리고 자궁 근종 수술은 그 후인 이천십일 년이니 수술 때문에 임신이 불가능해서 입양을 선택했다 라는 말은 앞뒤가 안 맞는 틀린 말인 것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궁 적출이라는 말과 함께 나온 또 한 가지 소문, 바로 두 사람의 이혼설이었습니다. 이도 물론 사실이 아닌 오해가 만든 소문으로 차인표 씨의 아버지는 국내에서 손꼽히는 해운회사의 회장님으로 차인표 씨는 예전 아버지의 회사 일을 맡기 위해 미국에서 해운회사에서 근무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차인표 씨는 짧은 결혼 생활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혼의 사유는 단순 성격 차이로 어쩌면 아버지와 관련된 정략적인 결혼이 아니었겠나 라는 추측들도 있습니다만 어찌되었든 미국 생활 중 육 개월의 짧은 결혼 생활을 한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아이는 없었고 말이죠. 아무튼 이런 차인표 씨의 아주 예전의 일과 신애라 씨의 자궁 적출과 같은 기사가 더해져 차인표 신애라 부부의 이혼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이 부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사회적인 봉사활동도 활발히 하면서 세 명의 자식들과 함께 따뜻한 가정을 이뤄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잉꼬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